안녕하세요, 영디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짠! 나이키 제품들인데요. 자, 이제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퓨추라 헤리티지 86 노란색 모자입니다. 자, 일명 슈나맛이라고 슈프림 나이키 맛이 난다고 해서 슈나맛이라는 별명이 있고요. 자, 색깔이 되게 노란 게 화사하고 이제 빨간색, 검은색 이 마크가 되게 깔끔하고 예뻐요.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편이고, 그 홈페이지에서는 품절이 되었고, 네이버의 어떤 특정 마켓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2만원 초반대 구매를 했고요. 모자로 포인트로 되게 주기 좋은 그런 색상이고 보기면 예쁜 것 같습니다. 일단 모자는 이렇게 간단해서 모자가 그래도 깊이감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요. 줄은 이렇게 옳지 깨알같이 나이키 디테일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특이할 게 없는 노란색 모자입니다. 예쁘게 잘 쓰고 다닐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이키 에어포스 1 제품입니다. 사실 워낙 유명한 올백 에어포스입니다. 자, 큰 유명한 신발이죠. 이거 세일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고요. 인터넷에서 미스터 포터라는 해외 유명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 7만원 정도 주고 샀을 거예요. 6만원인가 7만원 주고 샀고 배송비까지. 가격이 싸서 일단 이 신발을 가지고 커스텀 하려고 샀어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색깔을 좀 칠해서 신어볼까 하고 싼 맛에 구매하게 되었고요. 사실 에어포스 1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어요. 시간이 지나도 요즘 신어도 사실 여름에 반바지 입어도 굉장히 깔끔하고 요즘 와이드 팬츠 입어도 손색이 없어요. 그냥 깔끔하고 무난하고 예쁘고 역시는 역시 에어포스 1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제품 바로 보여드릴게요.
다음 다음.
한 번에 소개한 이유는 같은 곳에서 구매했기 때문입니다. 얘랑 얘랑 둘 다 송도에 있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구매했어요. 아울렛에 가시면은 말처럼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이제 명품 이런 거를 구매해야 될 것 같지만 사실 명품들은 할인을 많이 해도 싸지만 비싸요. 싼데 굉장히 비싼 반면 나이키랑 아디다스 이런 쪽을 가면은 할인하면 싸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지기 때문에 저는 아울렛에 가면은 다 가지만 특히나 나이키랑 아디다스에서 가장 구매율이 높은 것 같습니다. 비싼 것들은 매번 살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나이키랑 아디다스는 항상 가면은 뭔가 꼭 할인을 해서 하나씩 사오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하는 이유는 먼저 바로 후드티 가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걸 얼마에 구매했느냐, 짠! 70%에서 25,500원. 굉장히 싼 가격에 구매를 했죠. 이제 나이키랑 아디다스 같은 경우는 직구를 해도 많이 저렴한 편인데 요즘엔 이제 한국 아울렛에서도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싸게 풀리는 거는. 자, 이 후드티를 보시면 기모가 없습니다. 제가 실제 기모가 없기 때문에 바로 구매를 했고요. 기모가 있는 제품들은 사실 좀 조금만 더워져도 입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기모가 없는 제품들은 여름에 비 올 때나 뭐 이럴 때 입기도 편하고 약간 쌀쌀한 바람만 불면 하나씩 딱 걸치기 좋거든요. 그래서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기모 없는 제품을 좀 더 선호합니다. 가격도 괜찮고 색깔도 크림 색깔이 뭔가 너무 흰색 떼타지 않고 그냥 깔끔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나이키 후드티는 일단 후드가 좀 흐물흐물한 편이에요. 좀 흐물흐물하고 각은 잘 안 잡히고 좀 약간 추리해 보일 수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뭐 로고가 다 하지 않습니까? 깔끔하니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다음 다음.
자, 신발은 나이키 P6000이라는 모델이고요. 이 신발은 자, 요 색깔 Varsity Red 한때 굉장히 좀 핫했던 적이 살짝 있었습니다. 뭐 그때 기억이 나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이 굉장히 싸더라고요. 가격은 35,600원, 70%에서 35,600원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냥 뭐 가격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전투용, 일명 막 신는 신발로 운동할 때나 뭐 회사 다닐 때나 뭐 아무 때나 그냥 편하게 막 신으려고요. 신발 자체가 굉장히 편하게 생긴 것도 굉장히 기능성 운동화처럼 생겼는데 신발도 굉장히 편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막 신을 수 있는 신발입니다. 튼튼하고 그냥 막 잘 신고 다닐 것 같아요. 색깔도 나름 빨간색이 포인트가 돼서 뭐 반바지나 이런 데 입어도 그렇게 막 이상하거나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고 좋은데 뭐 프리미엄아울렛 가서 뭘 굳이 산다기보다는 그냥 바람 쐬러 건물들이 굉장히 예쁘고 잘 해놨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겸사겸사 간 김에 뭐 이렇게 나이키나 아디다스 가서 저처럼 득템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